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오늘은 디멘션 포스 1일 5강을 시작해볼 건데요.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황사략 교조집안, 히로익 챔피언 야룽그레이브, 라이트로 미디엄, 그리고 원반 투기장 세리온즈 링이라는 필드 마법이 나왔네요. 크로스 엑스클루전, 두 번째 팩, 히스이 저주, 이치로쿠 레저북, 신용 티타노마키아, 세리온즈 불스 아인, 그리고 엑스트라 펜듈럼, 통칭 경험치가 나왔네요. 세 번째 팩, 워크라이 미디엄, 펜듈럼 스케일, 신용 티타노마키아, 세리온즈 릴리 보레아, 엔터메이트 레이디 양주, 네 번째 팩, 낙인상실, 히로익 챔피언 야론글레이브, 백주의 스나이퍼, 세리온즈 듀크 율, 무진기관 야르기로 시스템. 마지막 다섯 번째 팩, 머티리어 크롤 애뉴러스, 펜듈럼 스케일, 백주의 스나이퍼, 일리걸 라이트, 세리온즈 리퍼 팜. 오늘 나온 슈퍼레어 이상의 카드는 총 3개네요. 그 중에서 2개가 세리온즈의 카드네요. 어쨌든 일단 세리온즈들부터 설명하자면, 일단 첫 번째로 나온 원반 투기장 세리온즈 링. 일단 세리온즈의 필드 마법 카드고, 아무래도 링은 요 위에 있는 이 원반같이 생긴 걸 말하는 것 같죠? 효과를 읽어보시면, 이 카드명의 카드는 한 턴에 한 장밖에 발동할 수 없다. 1. 이 카드의 발동 시에 효과 처리로서 덱에서 세리온즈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을 수 있다. 2. 한 턴에 한 번 자신의 몬스터가 전투로 파괴됐을 경우 대신 덱에서 세리온즈 카드 또는 무진기관 아르기로 시스템 한 장을 묘지로 보낼 수 있다. 3. 한 턴에 한 번 자신 또는 상대의 몬스터가 전투로 파괴되어 묘지를 보냈을 때 묘지로 보내졌을 때 자신 묘지에 세리온즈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패에 넣는다 라는 카드인데, 효과를 보면 뭐 준수해요. 이런 첫 번째 효과로 세리온즈 카드를 패에 넣을 수 있고, 2번 효과로 파괴를 한 번 버텨주고, 3번 효과로 상대 카드를 파괴했거나 내 카드가 파괴됐을 때 세리온즈 카드를 한 장 패에 넣는다. 묘지 있는 카드를. 뭐 어쨌든 효과는 뭐 나름 준수해요. 뭐 그냥 평범하게 괜찮은 카드죠. 요즘 워낙 사기 카드들이 많다 보니까 평범하게 좋아 보이네요. 쓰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두 번째 카드, 세리온즈 릴리 보레아. 세리온즈 카드는 대부분 남성 같은 카드가 많은데 얘는 여성형인가? 잘 모르겠네. 어쨌든 효과를 보시면 1. 이 카드의 1, 2 효과는 각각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1. 자신의 묘지에 세리온즈 몬스터 또는 식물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하고 대상 몬스터를 장착 카드를 취급하여 이 카드에 장착한다. 2. 자신의 패 필드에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세리온즈 마법 함정 카드를 한 장 패에 넣는다. 3. 이 카드를 장착한 세리온즈 몬스터는 공격력을 700 올리고 이 카드명의 2번 효과를 얻는다라는 효과를 갖고 있네요. 이 카드를 보면 얘를 소환한다기보다는 얘 효과를 이용해서 묘지로 보내진 카드를 얘로 인해서 부활시키고 얘를 장착해서 공격력 700을 올린다라는 거죠. 얘를 소환한다기보다는 얘는 보조로 쓰인다는 느낌이네요. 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리걸 라이트. 얘가 용사 테마 중 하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적인지 아니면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악마족인 거 보면 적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일리걸 라이트 레벨 10 속성 어둠 속성 악마족 몬스터 카드입니다. 효과를 보시면 이 카드명의 1, 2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1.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또는 용사 토큰이 존재할 경우 자신 상대 main phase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한다. 2. 자신 필드에 용사 토큰이 존재할 경우 이 카드 상대 필드의 카드를 두 장까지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의 컨트롤 상대에게 옮기고 대신 대상의 카드를 주인의 패로 되돌린다. 이 효과는 상대 턴에서 발동할 수 있다라는 카드인데, 이 카드는 아무래도 상대를 곤란하게 만드는 효과네요. 만약에 용사 토큰이 필드에 있고 얘가 패에 있으면 가만히 뒀다가 상대 턴에 상대가 전개를 다 끝냈을 때 이 카드의 효과를 발동해서 소환하고 이 카드의 효과를 추가적으로 발동해가지고 상대 엑시즈 몬스터나 아니면 뭐 엑스트라 몬스터들을 전부 덱으로 되돌리고 아니면 얘만 남는다라는 느낌이네요. 뭐 패로 되돌린다지만 엑스트라 몬스터들은 전부 덱으로 되돌아가죠. 패로 돌린다고 해도. 뭐 괜찮은 카드들이에요. 뭐 어쨌든 이걸로 오늘의 1일 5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